홀란은 제가 느끼기엔 제일 비슷한 느낌을 주는 건 카바니인데, 카바니는 저기서 어떻게 저 각도로 발을 대 싶은 상황에서 그 놀라운 운동 능력으로 발은 대는데 빗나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카바니는 쉬운 걸 못 넣잖아.
정확도죠.
홀란은 제 생각에는 셰프첸코랑 카바니의 장점을 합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셰브첸코에 더 가깝다고 봅니다.
요런 느낌.
카바니 정, 카바니는 수준이 조금 조금 거시기 합니다.
근데 셰프첸코하고 카바니보다 크잖아요.
아, 그죠.
<laughs> 홀란드는.
그치.
아, 그 우리 이제 그 얘기 할 거잖아요.
아니,
그치.
예.
예.
챔피언스 리그에서 그 도르트문트 소속으로만 현재 그 일곱 경기에서 열 골을 넣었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역대 특정 팀 소속으로 최단 경기 열 골 넣은 선수 등극을 했고요.
음.
기존 기록이 이제 로이 마카이가 이천삼 공사 시즌에 바이에른 소속으로 열 경기 열 골을 넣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쵸. 불타는 마카이일 때.
예.
예.
근데 그걸 깼고, 그리고 또 이제 개인 통산으로도 열세 경기에서 열여덟 골을 넣었는데, 예, 이게 그러니까 뭐 최, 그 열여덟 골까지는 최단 기간 득점 기록이고요.
아.
당연하지. 열세 경기인데.
예.
<laughs> 뭐야, 뭐 열세 경기.
그, 그 심지어 챔피언스 리그인데.
예.
말이 되는 거야, 이게?
어, 공격 포인트도 스무 개거든요. 열여덟 골 이 도움이어가지고요.
네.
예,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뭐 최단 기간, 예, 공격 포인트 스무 개 달성을 한 거고요.
폴란드에서 유이십 대회 할 때 이 친구 득점왕 했잖아요. 한 경기 가지고.
예, 예, 아홉 골.
그때 네, 우리 한국 기자들 다 아, 진짜 하루 정도는 한국 훈련장 땡땡이 치고 다른 팀 경기 보고 싶은데 홀란 경기 보러 갈까?
예.
에이, 한 경기 상대가 약체라서 몰아친 거품 선수겠지.
예, 온두라스였으니까.
아, 보러 갔어야 되는데.
근데 그때 경기 끝나고 아홉 경기 끝나고 아홉 골 넣었다고 하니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인터뷰에서 실망스럽네요. 더 넣을 수 있었다고.
아, 진짜?
<laughs> 미, 진짜 미, 미친 미친 분이죠.
아, 홀란, 홀란 보러 갔어야 되는데.
예.
그 믹스에서 인터뷰도 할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예, 어쨌건 예, 홀란드 같은 경우는 뭐 이, 이 경기 이전에 음바페가 해트트릭 한 거를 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 보고서는 이제 동기부여를 받아가지고 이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홀란드는 어, 이게 확실하게 팩트상 정해진 건 아니긴 하지만은
그럼 처
Buyout?
이천이십이 년에 바이아웃이 발동될 것이라는 얘기들이 있으니까 그게 사실이면은 몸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왜냐면은 도르트문트가 조금 더 비싸게 받고 팔려면 이천이십일 년에 팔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홀란 에이전트 라이올라 아닙니까?
그렇죠. 예.
라이올라는 무조건 그런 거 넣죠.
예.
한 번이라도 자기 선수가 이적을 계속 더 많이 해야 화제도 끌고 관종짓도 하고 돈도 더 벌고. 네.
어쨌건 예, 그러다 보니까 홀란드는 뭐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음바페 넘어서긴 힘들 것 같은데.
그래서 예, 그 음바페 보고 동기부여를 받았다.
예.
그러니까 우리만 억지로 엮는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도 의식을 하고 있군요.
예. 네.
음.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뭐 그러니까 둘이 어쨌건 거의 지금 같은 세대라고 보면 되잖아요. 구십팔 년생과 공공 년생이고 음바페가 이천십칠 년 골든보이고 예,
네. 머리를 좀
이제 음바
홀란드는 홀란드가 예, 이천이십 년 골든보이고 이 둘이 어쨌건 차세대 스타로 지금 가장 그러니까 차세대 축구 황제 경쟁에서 좀 앞장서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격렬해봐요. 근데 <laughs> 이제 차세대라고 부르는 것도 좀 민망해.
그렇죠. 지금은 한 축구 왕세자 정도 되는 것 같고 곧 황제.
왜냐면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세계에서 포지션에 상관없이 제일 잘하는 선수 여러 명 뽑아봐요 하면 이 선수 둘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지금.
네.
누가 그걸, 그걸 누가 뭐라고, 그러니까 일 등은 아니어도 <laughs> 여러 명 뽑으면 이미 들어오는 선수한테 차세대라고 부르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축구 왕좌 정도 되겠죠.
에, 에. 어, 황제까지는 아니지만, 어.
현재로서는. 근데 황제라는 말을 하려면 상징적인 기점이 있어야 돼.
발롱도르. 네.
발롱도르나 아니면 메시나 호날두의 팀을 만나서 결승에서 바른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근데 그 이미 홀란드는 그런 기회가 없었지만 국가대표로서 이천십팔, 벌써 이천십팔 월드컵에서
네. 그렇죠.
음바페요. 예.
아르헨티나랑 붙었을 때 보면 이때도 제일 잘하는 사람은 음바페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쨌건 뭐 결승전에서 골 넣으면서 펠레 이후 처음으로 그 월드컵 결승전에서 골 넣은 예, 십 대 선수가 됐었고.
두 골 넣은 십 대.
음.
하여튼 홀란드도 월드컵에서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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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체겠지만 엄청날 것이다.
근데 예. 그 어쨌건 프랑스가 우승했었을 때는 음바페의 팀이라는 느낌이 강한 건 아니었잖아요. 음바페가 엄청난 그렇죠.
그렇죠.
그리즈만이야 틀려. 근데
더맨, 더맨 느낌이 없었어.
예.
어 근데 그리즈만 중심의 팀이지만 그리즈만을 그 포지션에서 그렇게 쓴 거 마치 일꾼처럼 공격형 미드필더의 포지션이지만 일꾼처럼 쓴 거는 네가 뽑아주기만 하면 저 꼬마가 넣을 거였었잖아요.
네. 어쨌건 뭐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음바페하고 홀란드하고 저는 거가 조금 공통점이 있다면 그런 것 같아요. 이 선수들의 운동 능력이 좀 저는 그거가 이, 여태까지 보기 힘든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도를 넘었다.
예.
규격 외다.
예.
예전까지는 예전까지는 어떤 게임으로 치면 점 능력치가 구십구까지 있었는데 얘네들은 특정 신체적 능력치가 백오 막 이렇다.
선, 선을 넘었다. 어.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좀 그렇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뭐야, 의천검을 가진 조재룡 같은 능력치다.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축구는 축구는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피지컬적인 능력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는 평가가 컸었거든요.
백이 넘거든요. 그렇죠.
진짜요?
예, 그러니까 아예 다른 운동에 비해서요.
<laughs> 아,
그러니까 미식 축구라던가 아니면 뭐 배구라던가 농구라던가 그런 것들에 비해서는 물론 저런 것도 순간 가속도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다 피지컬 능력에 들어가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쨌건 그 미식 축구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보면은 걔네들은 진짜 규격 외거든요.
그렇죠.
떡대도 크고 덩치도 좋고 거면서 스피드도 괴물이고 신체 검사할 때 그런 거 예, 컴 그거 나오면은 괴물로 나오거든요.
Combine, 예, 드래프트 combine.
말도 안 되는 그게 나와요. 그리고 축구는 어쨌건 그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선수도 잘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반대로 그렇게 되고.
예, 그거가 영리하게 볼을
그거는 뭐 우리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거죠, 상대적으로.
찬다거나, 예.
예.
엄청나게 많이 봐왔지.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토니 크로스라던가 뭐 사비 알론소라던가 뭐 이런 선수들도 피지컬적인 능력은 조금 피- 안드레아 피를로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선수들이 하지만은 그런 그 공간 자각 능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패스 센스라던가 그리고 볼 다루는 스킬이라던가 이런 걸로 다 되거든요.
그렇죠. 피를로 같은 케이스지.
베르캄프 같은 선수들도 볼 다루는 그런 스킬들로 어떻게 보면은 최정상에 올랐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어쨌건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저는 순간의 그런 번뜩임이라는 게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뭐 판타지스타라는 표현도 썼었고, 저는 그래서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축구를 좋아했었을 시기가 이제 그 시기고, 또 그런 그 공격형 미드필더라던가 그런 플레이메이커들 저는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그런 선수들이 한번 찔러줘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레인메이커.
우리가 그 축구 게임을 봐도 에프엠을 봐도 신체적인 능력치, 기술적인 능력치, 정신적인 능력치가 다 똑같이 삼분의 일씩의 항목들을 이루고 있거든요.
예.
신체 능력이랑 기술 능력이 다 바닥인 선수도 정신 능력치가 되게 세분화돼 있죠. 뭐 판단력, 집중력, 뭐 창의력, 그 창의력이랑 그 뭐 뭐랑 또 두 군데 있는데 뭐 쫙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것만 높아도 신체 능력과 기술이 프로 선수 중에서는 좀 하급이라도 그 선수는 상급이 될 수 있는 종목이죠.
예.
네.
그리고 그게 그가 어느 정도 다 그러니까 뭐 선수들마다 각각의 역할 분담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굴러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라도나가 예전에 인터뷰에서 그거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중국이 돈을 투자하면은 중국도 뭐 세계 최강이 될 수 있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안 될 거라고 생각한다.
음, 네, 네. 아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 그거는 그러니까 타고나는 부분들이, 축구는 타고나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 마라도나가 자기는 타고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점점 사라지고 피지컬적인 능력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렇죠.
근데 그것도 타고나는 거 아닙니까?
시대가 되어가고.
아, 그리고 사실은 마라도나가 타고난다고 생각하는 그런 정신적인 능력을 이제는 교육으로 올릴 수 있게 됐잖아요.
예, 맞아요.
벨기에 같은데.
예.
예. 그런, 그게 달라진 거죠.
그, 그리고 제가 그니까 그 저번에도 그 독일도 얘기했었잖아요. 호펜하임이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메시처럼 타고나기는 힘들지만은 그런 훈련들을 한다라고 했- 얘기를 했잖아요.
음. 종합적으로 공간 장악 능력이나 판단력이나 decision making process가 좋은 선수는 어느 정도는 기를 수 있게 됐어.
예, 예,
예전엔 이거를 간과해서 못 길렀지만.
예. 그리고 그 갈수록 뭐랄까 축구가 조금 기계적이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
패스를 주고받고 하는 것들도, 그리고 하프 스페이스 공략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다 연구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조금 기계적으로 주고받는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해요. 과거에는 한 명이 어, 속칭 말해서 마라도나 축구라던가 아니면 리켈메 축구라던가 킹 하나가 전체를 좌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을 끌고 가고 이런 것들이 과거에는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이 되게 힘들어졌다는 거죠. 지금은 그 선수가 만약에 잡으면은 그 선수 아예 전담 마크를 시켜버리고 하면서 아예 꽁꽁 묶어버리고 운동 능력으로 눌러버리고 조금 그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축구는 예전에 플라티니가 말한 것처럼 실수의 스포츠가 top level에서는 아니에요.
저는.
한 이십 년 전 축구 영상 보면 그땐 진짜 센터백들이 진짜 탑 센터백들도 실수 계속하고 그걸 주워먹는 게 공격수 역할일 때도 있었잖아요. 로비 파울러 같은 사람들 그걸 주워먹는 게 전문이고.
그래서 플라티니가 그런 얘기했었죠. 그 축구는 실수를 하지 않으면 영 대 영으로 끝나는 스포츠다라고.
예. 그 옛날에 실수 스포츠가 맞았는데 지금은 실수가 물론 일어나지만 실수가 훨씬 훨씬 적게 나오는 스포츠로 약간 종목 성격이 바뀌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김현 기자 말한 것처럼 그런 틈새가 좀 줄어들고 어떤 창의성이라든가 번뜩임 같은 걸 공략할 부분이 줄어들고 결국에는 양 팀이 똑같이 조직적으로 싸우는데 어떤 피지컬 능력으로 압도하는가 이런 게 비중이 커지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질 같은 선수들도 생각보다 더 빨리 조금 내려오기 시작한 부분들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말같이 정교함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떨어지니까 어쨌든 짧은 패스로 가면서 실수를 줄이고 패스 성공률을 끌어올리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었다면 말씀하신 대로 이제 피지컬 능력이 올라오고 개인이 저걸 어떻게 잡아, 저 속도에서 저걸 어떻게 컨트롤해라는 것이 홀란드와 음바페 같은 친구들이 깨주면서 이제는 정말 편하게 가도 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롱패스가 부정확해서 문제인 거지 롱패스가 정확하기만 하고 그걸 완벽하게 받는 선수만 있다면 그거보다 좋은 게 어딨냐라고 하는데 지금 이 두 선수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한
그렇죠.
예.
번만 와도, 왜냐면 수비수는 절대 이 선수를 못 잡을 것이고, 근데 그 지점으로 왔을 때 에이 저거는 잡아도 튀어, 형 골키퍼한테, 골키퍼한테 바로 갈 거야 라고 하는데 음바페나 홀란드는 잡으니까, 그리고 잡고 그 각에서 또 다리를 찢던가 <laughs> 아니면 속도로 죽이던가 그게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예. 선수들의 피지컬 늘리는 이런 것들도 되게 그거 체계화됐다라고 생각해요. 그 예전에는 bulk up을 한다거나 뭐 그래가지고 도리어 무너지는 경우들도 많았거든요.
아, 아.
뭐 타이어 차기, 급류 차기.
최근 들어서도 조금 그런 게 있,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네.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데파이가 맨유 가가지고 bulk up했다 망했던 케이스라던가, 루카쿠도 어쨌건 인테르 가가지고 살을 빼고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거가 맨유 갔을 때 되게 그거 이 선수 의욕에 가득 차가지고 bulk up 엄청나게 했다가 도리어 본인의 장기였던 민첩성도 조금 사라지면서 그러면서 전체적인 그 볼 드립 운반 능력까지도 떨어졌었어요. 맨유에 가서. 그런데 이제 인테르 와서는 콘테가 어 일단 너 백 킬로그램 밑으로 빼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이제 민첩성까지 다시 갖추게 된 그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피지컬 늘리는 것도 그냥 한 번에 늘리거나 하는 게 아니고 다 체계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그래서 힘도 있으면서 스피드도 갖추게 그렇게 키워나가는 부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것도 예전이랑 바뀐 부분이에요.
예,
스포츠 의학, 스포츠 과학이 발달하면서 예전에는 어떤 피지컬의 발전 방향은 타고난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어 너는 보아하니까 지금은 근육 없는 빼빼 마른 애 같아도 너는 몸이 강골이고 고강도 훈련을 버틸 수 있는 코어가 갖춰져 있네.
예, 예,
너는 근육을 붙이는 게 좋은 선수가 되는 거야. 이제 붙여.
이렇게 인체 개조하듯이 선수의 스타일 완전 바꿔버릴 수
예.
가능한 거죠.
예.
있다.
예.
이게 호날두예요.
예. 메시는 그러니까 조금 예전에 그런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축구들의 가장 완성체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시야라던가 아니면 뭐 그런 천재적인 감각이라던가, 물론 메시도 그런 순간 스피드라던가 뭐 이런 것들 괴물적인 부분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기본적으로 예.
네네네. 물론 메시도 그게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음, 음,
그래도 피지컬적인 능력보다는 기술적인 능력이 그가 극대화된 선수잖아요. 그렇다면은 호날두는 그러니까 미래형 축구의 그 단초를 마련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체 개조에 가까운 기계 같은, 예.
그렇지. 네, 예. 저는 늘 사이보그라는 표현을 즐겨 써요. 예.
실제 호날두도 그런 것들 되게 그러니까 뭐 르브론 제임스라던가 이런 선수들도 다 보면은 식단 같은 것도 엄청나게 짜고, 그리고 또 저런 뭐 막 별의별 기구도 다 쓰잖아요.
그렇죠.
뭐 예, 우주인들이 타는 뭐 그런 무중력 훈련 같은 것들도 막 하고 그러면서 몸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호날두도 그런 것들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축구 선수의 최적화된 몸을 돈을 들여가지고 만들어 갔던, 예.
인위적으로 계산해서 몸을 만드는 거지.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그 나오고 있다는 거죠. 호날두의 영향을 받은 선수들이 나오고 있는 게 음바페 그리고 홀란드 이런 선수들이 조금 그런 식으로 저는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사실 요즘 세상에서 최고의 재능은 그 정도의 운동량을 소화할 수 있는 성실성이랑 단단한 연골입니다.
아니 근데
<laughs> 그렇게 운동하다가 연골 나갈 수 있거든요.
그 두 선수가 그런 거와 또 하게 이 두 선수는 그 성장 배경도 운동선수 집안인 거잖아요.
그거 갖춰야 돼.
홀란드는 알피 홀란드, 그러니까 그 로이킨과 아주 악연이 있는 알피 홀란드의 아들이고, 음바페도 아빠가 축구 선수고 엄마가 핸드볼 선수였던 집안에서 또 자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엄마 아빠가 왔으면 그냥 팀에 맡겨 이런 건데 가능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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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재능도 좀 있네. 한번 사이보그로 만들어보자. 그 예전에 사실 이게 한국에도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이런 선각자가 조광래 현 대구에프씨 이사장이
예.
아, 그랬어요?
기성용, 이청용 데려올 때 그냥 막 데려온 게 아니라 군대를 안 보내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중고등학교 때 축구 클럽에서 영양소도 잘 공급하고 훈련도 체계적으로 하면 이 선수들이 더 크게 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사실 그 미래군이라는 게. 근데 냉정하게 뭐 기성용, 이청용이 잘했다고 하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잘했던 건 아니거든요. 우리도 그런, 그런 거를 살짝 본 거예요. 사실 기성용, 이청용에서 고요한 이런 선수들.
예. 아니 뭐 어쨌건 손흥민 같은 경우도 뭐 아버지 밑에서 그렇게 했다가 또 일찌감치 독일 가가지고 어려서부터 예, 독일식 교육을 받아가지고 성장한 케이스니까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어린 선수들은 운동하는 법이 따로 있다고 하잖아요.
예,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작은 선수들일수록 근육이 빨리 피, 피, 피로하기 때문에 이 선수들은 똑같은 운동량을 하지 않아도 이미 max다. 그럼 이 선수들은 쉬게 해줘야 되는데 한국은 그러면 뺑기 치는 거잖아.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외국에서 좀만 발전되면 어 너는 여기서 그치고 너는 여기서 그치고 너는 얼마 더 쉬어야 돼.
예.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사이보그가 되게 쉬운 거죠.
어쨌건 저는 뭐 알폰소 데이비스도 그 면에서는 이, 이런 선수도하고 조금 궤를 같이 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운동 능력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예, 수준의 그런 운동 능력들을 보여주는. 그리고 또 최근에 그 미국에서 어쨌건 유망주들이 많이 나오는 것도 조금 일정 부분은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물론 그, 그 선수들이 어린 시절에 일찌감치 뭐 독일이라던가 이런 데 진출해가지고 거기서 뭐 성장한 부분들도 있다라고 하지만은 일정 부분 영향이 있지 않나. 어쨌건 스포츠 과학의 최첨단은 미국이다 보니까 예, 그 다음이 독일인 거고.
앞으로 우리가 이 두 선수에 놀라고 있지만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이런 괴물들이 또 나와가지고 음바페 홀란드를 이른 시점에 끌어내리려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저는 그래도 좀 뭐랄까 과거의 그런 노스탈지아를 조금 계속 맛보고 싶긴 해요.
아.
그
괜히 펩이 엔비에이 보면서 부분 전술 연습 그게 아닌, 그게 아닌 걸 이제, 이제 다 하잖아요. 그런 걸 보면 축구도 이제 가는 거.
그쵸. 예.
예전에는 정말 이제 뭐 킹 뭐 왕놀이 했다면 이제는 그런 게 없어진 거죠. 예. 근데 이것도 나름대로 재밌지 않아요?
그쵸. 이를테면 뭐
아, 전 그래도 순간적으로 나오는 그런 천재적인 좀 그런 감각 이런 것들.
저게 천재야. 이제는 저게 천재야. 몸 천재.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아니 그것도 맞긴 맞아요. 그 얘기에도 동의는 하는데 전 그런 거보단 그게 더 좋다는 거죠. 거기서의 오는 그런 쾌감이라던가 이런 거 그리고 좀 작은 선수가 막 아니면 호리호리한 선수가 그 만들어내는 그런
그리고 아 그럼 이제 마무리하면서 딱 하나 얘기하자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홀란드하고 이브라히모비치 같은 에이전트잖아요.
괜찮습니다.
근데 아직 홀란드가 만나게 해달라고 한 적이 없대요. 근데 이브라히모비치의 도전 방식은 좋아하지만 스타일은 다르다고 꼭 강조한답니다. 저는
음, 음.
아, 다르죠.
속도를 기반으로 한 공격수입니다.
그치. 완전 완전 딴판이지.
다르죠. 완전 다르죠.
여기까지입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 솔직히 뭐 어떤 축구의 경향에 대해서 더 얘기할 수 있죠.
네.
머리 깎으러 가야 되니까 빨리 끝냅시다.
예.
자.